상당히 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잼버리는 어, 전라도 새만금에서 엄청난 국제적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걸 중앙정부 윤석열 정부가 아주 신속하게 여러 가지 수습을 마무리를 잘했고, 어, 그 결과 제가 볼 때는 민주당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이 잼버리의 파행을 막 생각도 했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은 너무너무 좋은 결과가 나오겠다. 어떤 거냐면은 전라도인들의 반성입니다. 제일 큰 게, 제가 어제 전라도 그 전주시 의원의 어떤 반성의 말, 어, 그리고 어, 오늘 조선일 보니까 박은식이라고 어, 의사입니다. 고, 호남 대한포럼 어, 젊은 친구인데, 아, 그 친구가 그 장문의 어, 내용에 글을 쓰는 그 내용을 보면은 딱 맞습니다. 딱 맞아요. 지금 뭐 새만금 공항을 만든다 그러는데 왜 전라도 땅에만 공항을 계속 만듭니까? 광주공항, 무안공항, 뭐 군산공항, 공항이 많아. 근데 전라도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서울로 올라가고 전라도 별로 사람이 없어요. 근데 공항을 만드는데 그 공항의 이용률이 낮아요. 그래서 수백억 적자 공항마다. 그런데 또 새만금 공항을 짓는다. 그래서 박은식 씨가 공항을 포기해, 포기하자고 선언하자. 국민의 혈세, 국민의 혈세라는 건 피혈세를 쓰는 거예요. 국민들이 피, 땀 흘려서 낸 세금을 그냥 국민, 어, 내 돈 아니라고 막 써제끼는 이 호남인의 아, 자세들, 이거 잘못됐지 않느냐. 이거 공항 줄이자. 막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호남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 너무너무 많이 지적을 했습니다. 아, 한전공대, 왜 대학들이 남아도는데 왜 아, 나주에다가 한전의 공대를 짓게끔 했느냐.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 어, 지금이라도 광주과기원이든 어, 어디 뭐 전남대학이든 거기다가 이 통합시키라. 안 그러면 폐교를 시키든지. 어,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광주에 가면 정, 정율성이라고 했잖아요. 정율성. 제가 우리가 맨날 광주에 매달 가지 않습니까? 정율성이가 누구냐? 광주 출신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냐? 중국 공, 인민해방군이 이 압록강을 넘어서 한국 들어올 때 그 군인들이 그 행진, 정율성에 지은 행진곡을 치고 대한민국 이 한반도에 군합발을 밟던 그 음악을 지었던 자가 정율성입니다. 근데 그 정율성 광주에 딱 가면은 금남로에 정율성, 정율성 생가, 뭐 그것도 정율성 이름이 몇 군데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이 광주가 대한민국 광주인지 중국 공산당 광주인지 아, 김일성 북한 공산당 광주인지 하여튼 광주의 정치인들, 광주의 이념에 찌든 자들은 진짜 뭐 자꾸 반성해야 됩니다.
전라도 땅에 위인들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을 건국하려고 했던 그 인촌 김인수 선생부터 시작해서 음, 김성수 선생부터 시작해서 그 고리락, 경성방직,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토지개혁할 때, 음, 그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토지를 나눠드리고 여러분들은 그 자금으로 공장을 세워서 산업화에 앞장서라 다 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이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든 핵심 주추 세력들이 호남인들입니다. 근데 그런 호남인들을 기리고 그런 호남인들을 동상을 세우고 이래야 되는데, 아니 빨갱이들 데리고 와고 인민해방군 그런 사람 어, 기리고 있는 저 광주가 제정신입니까? 그러니 광주가 잘 될 리가 있습니까? 그리고 어, 박은식 씨가 했는 말에 이 서울만 해도 그 전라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광주 이 학숙이라 그래서 청년들이 오면은 저, 저 집을 저놓고 거기다 기숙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거 지금 팔면 수천억 된다 이거예요. 그거 팔, 팔아라 이거. 어, 왜 거기다가 광주 시민들, 전라남북도 어, 도민들의 세금을 거기다 뿌리 넣냐? 광주 밖을 나오고 전라도 밖을 나온 청년들이 절대로 광주를 안 온다. 어, 근데 왜 거기다 세금을 박냐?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아, 구구절절로 오는 소리입니다. 구구절절. 그리고 뭐 마트, 대형마트, 야, 그거는 대기업들 어? 이익 준다고 안 돼. 뭐 한다 안 돼. 그러니까 이 광주가 발전이 없는, 없는 겁니다. 광주 전남, 전남북이. 그러니까 어, 물질적, 무형, 유형적 발전이 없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발전이 없고 퇴보가 되고 있는 거예요. 천판다. 그래서 맨날 국민들 국가 세금만 뜯어가갖고 뭐 한, 한탕 해먹을 생각만 갖고 있으니까 늘 사고가 납니다. 세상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어요. 스스로 뭔가를 해낼 때 하늘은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주는 것이지, 맨날 남의 돈 삥 뜯는 인생은 그 결과도 죽을 때도 삥 떠 지옥 가서 지옥을 가는 겁니다. 지옥. 평생 살면서 남에게 베푸는 삶을 살지 못하면은 남에게 삥 뜯는 인생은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광주 전남의 정치인들과 대부분 한, 한 끝발 하는 사람들은 그냥 삥 뜯는, 김대중 인생도 그냥 삥 뜯는 인생이에요. 김대중이가 뭐 돈을 벌었으면 뭐 했습니까? 아, 와이에스 같은 거는 저 아버지가 돈이 많아갖고 거기다 돈을 댔지만은 김대중 인생도 평생을 삥 뜯는 인생. 그런 게 자식들도 맨날 삥 뜯, 아버지가 죽고 난 뒤에 자식들이 재산 싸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갖고 있는 걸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지금 민주당 동교동계, 상도동계, 막 이 민주화 투쟁했다는 사람들 다 그때는 가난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마어마한 부자들이에요. 그 돈 어디서 났습니까? 그게 다 국민의 피와 살과 국민의 눈물 같은 걸 다 삥 뜯어서 주머니 배를 채운 인간들 아닙니까? 어? 광주 유공자 다 돼갖고 말이야, 설훈, 민병두, 이해찬 몇 억 받았어, 몇 억. 어? 그거, 그거 받을 명분이 있었냐고. 정당성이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 설훈은 그 돈 받아갖고 어디 고등학교에 이억 기부했다고. 그럼 이해찬, 민병두는 이말 뽑게 됐습니까? 그런 자들이 수두룩 꾹꾹한 게 민주당이에요. 진짜 일만하게 뿌린 돈을 몸에 칭칭 갖고 사는 자들이 민주당이에요. 그래서 우리 호남의 새로운 청년들, 건강한 생각과 올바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청년들이 호남의 뿌리를 내리고 호남인의 자존을 세우고, 그리고 그들이 호남의 역사를 새로 쓰는 그날이 반드시 오리라 저는 믿습니다. 호남은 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평양 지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광주시, 대한민국 전라남도, 대한민국 전라북도. 그래서 호남인들이 이번 잼버리를 통해서 많은 걸 깨닫고, 아, 이렇게 변하자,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박은식 씨 말에 박정희의 생가에서 구미시에서 민주당 시, 시, 시장이 뽑히다. 디제이 뭐 출생지 신안에서 국민의힘당 군수가 나오기를 바란다. 맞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여러 생각을 갖고 다양한 생각을 갖고 다양한 정치를 할 때 그게 민주주의지. 단일 생각과 단일 행동을 하는 것은 민주주의가 공산주의, 독재주의. 지금 광주가 발전하지 못하는 것은 광주 정치가 거의 독자, 독재 정치를 하고 있고, 오직 민주당, 오직 김대중, 오직 김일성 똑같아요. 독재주의자들은 절대로 발전할 수 없고 그 끝은 반드시 멸망밖에 없습니다. 예, 어, 광주 얘기였고, 어, 지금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협상 이후에 아, 여러 가지 뭐 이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캠프, 캠프 데이비드 협상은 아, 상당히 중요한 협상이었고 아, 성공적이었다.
근데 걱정하는 것이 캠프 데이비드 협상 이후 한미일 관계는 돈독해졌지만은 지금 우리가 아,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 이 관계도 아, 우리가 잘 아, 관계를 이어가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얘기 전문가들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이 아, 아직도 우리는 아, 경제적으로는 잘 살지 몰라도 안보적으로는 약소국가입니다. 중국이 마음먹고 북한이 마음먹고 러시아가 마음먹으면은 우리는 우크라이나보다 더 신속하게 우리는 무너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 그러냐? 우크라이나 땅이 광대합니다. 러시아가 점령하려 해도 막 여기저기서 힘들어. 우리는 내려오면은 순식간에 부산까지 점령할 수 있는 국토 면적이 짧아요. 면적이 좁아요. 그래서 저 폭력배들이 내려오면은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도 우리는 그들과의 외교적 노력, 평화를 위한 외교적 노력도 계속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런 노력을 끊임없이 하고 무조건 적대적으로 어, 가서는 안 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은 뭐냐? 팔스타인, 호혜평등. 우리가 이를 주면 저도 이를 주고받는 그런 어떤 관계, 관계성을 잘 유지를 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굴종하는 그런 외교를 해서도 안 되고, 머리 숙이고 무조건 처박는 그런 외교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도 자존을 갖고, 아, 우리 어, 대한민국과 아, 국민의 자존을 지켜나가면은, 그런 정치를 하면은 반듯하게 당당하게 아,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처럼 대가리 처박는 사대, 사대 외교 같은 거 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퍼주는 외교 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이 오 년 동안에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까지 안 망가질 게 없어요. 중국 가서 그때 어, 혼자, 혼자 밥 처먹고 기자 폭행당하고 올 때, 그때도 이 문재인이가 중국에 오지 마라 그랬어요. 그때는 남경 몇 주년 행사한다고 오지 마라 그랬는데 또 오지 마라 한다 가니까 그런 홀대를 당한 거 아닙니까? 이게 문재인이가 진짜 재수 없는 인간이에요. 국격과 품격을 다 망친 인간이 문재인입니다. 예, 아, 비가 또 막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 그랬는데, 예, 그동안 날씨가 많이 더웠기 때문에 비가 이렇게 한 번씩 쏟아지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는 아군 스파이 파워 두 청년이 또 밤을 지켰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곽은경티비 아침 일찍 또 와서 어, 초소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송화재 변함없이 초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